상에서 교황님이 어떤 여성의 손등을 때린 사건이 화제가 되고 있죠. 여기서 제가 중요한 점이 있어서 잠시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선 영상부터 보시죠. 참고로 저는 지금 천주교 서울대교구 소속 신부이고요. 동성고등학교에서 남자 고등학생들과 지지고 볶고 살아가는 3년차 신부입니다. 상황이 그런지라 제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포프, 교황은 가톨릭교회 수장이지요. 가톨릭교회는 당연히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곧 메시아이심을 믿는 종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의 열쇠를 맡긴 첫 번째 사도가 바로 베드로 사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톨릭 교회는 1대 교황을 베드로 사도라고 그러죠. 그러고 나서 교계 제도와 사도 전승에 따라 현재 266대 교황에게까지 온 것입니다. 이제 언론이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행동이 적절했다 안 했다 말이 많죠. 보통 일반적인 언론의 패턴입니다. 대중이 관심을 많이 가지는 아이콘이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 이와 관련한 뉴스를 양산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그런 패턴. 좋습니다. 언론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그런데 유튜브에 보니까 이와 관련하여 적절한 해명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교황님은 예수님이 아니라 베드로의 후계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교가 하느님과 동일하다고 믿는 예수님과 같은 분이 교황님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부터는 가톨릭 교회 2000년 가까운 시간 동안의 믿음이 있고 또한 신앙의 유산이 있기 때문에 무류권과도 같은 그런 이야기는 여기서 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교황님의 즉각적인 사과와 관련한 부분입니다. 사실 이 부분이 키포인트인데요. 가톨릭 교회에서는 회심, 곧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성찰과 통회, 정계의 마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교황님께서 그것을 몸소 보여주신 것이지요. 그렇게 하신 분들이 대표적으로 예수님의 12사도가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 예수님을 버리고 줄행랑을 쳤던 베드로 사도, 그리고 나중에 바오로 사도 정도 될 수 있겠네요.
여하튼 교황님께서는 논란이 있던 다음날 바로 사과를 하셨습니다. 저는 정말 이 모습을 보고 감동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교황님께서 걸어오셨던 행보를 대중이 알고 있었다면 이분께서 얼마나 적절하고도 진심이 담긴 표현을 하셨는지 잘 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놀라셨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분명한 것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우리 인류가 보다 더 기쁜 삶, 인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당신의 행보를 걸어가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보여주신 이번 일이 보다 많은 이들에게 좋은 그리고 긍정적인 영감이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